저는 30대 남성입니다. 5년째 해외에서 일하고 있죠. 가족이 보고 싶어 1년에 두 번씩 한국에 옵니다. 4년 전 해외 생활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했는데 그중 한 놈이 아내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군요. 그 후 아내는 그놈과 술을 마시고 심지어 잠자리까지 같이 했다는 겁니다. 믿을 수 없었어요. 아내는 우울증이라고 했지만 그 친구 놈의 이름만 나와도 욕을 하고 이상한 소리를 했죠. 사실 확인은 늦었고 그 친구는 연락 두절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고등학교 동창이 있었어요. 그 친구와도 술을 마셨고 제 욕을 했다고 하더군요. 유부녀 가릴 것 없이 만난다니 끔찍했습니다. 2년 전 아내는 그 동창과 잠자리를 했다고 고백했어요. 아이들이 있어 참았지만 이번 휴가 때는 확실히 결정해야 했습니다. 휴가 동안 아내와 좋은 시간을 보냈죠. 다시 잘 살아보자고 약속했어요. 하지만 휴가 후 6일째 아내와 통화 중 이상한 느낌에 영상통화를 걸었어요. 오전 11시 아내는 그 동창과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. 소주병이 보였어요. 카톡으로 이혼하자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아내는 술 친구일 뿐이라고 했지만 두 명이나 만나는 것 자체가 용서할 수 없었어요. 2년 전에도 같은 짓을 했던 거죠. 일주일 후 또 아내의 휴무였습니다. 영상통화를 시도했지만 거절당했죠. 또 그 동창과 술을 마시고 있더군요. 이젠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친구들에게 사실을 말했더니 여자친구들은 아내와 그 동창의 관계를 알고 있었어요. 그놈은 아내에게 욕설까지 했다고 합니다. 믿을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. 이혼? 아니면 다시 한번 믿어볼까요? 아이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?